오, 비슷한데요? 이게 뭐죠? 심박수 센서도 아니고. 아, 심지어 이게 돌아가지도 않네요. 눌러볼까요? 눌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응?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딩 어답터입니다. 오늘 제가 굉장한 걸 준비해왔습니다. 바로 짝퉁 애플워치입니다. 일 점 구 달러짜리 애플워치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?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바깥에 굉장히 알 수 없는 글씨들로 써있고요. 바로 뜯어보죠. 오, 오, 제법 비슷한데요? 이 필름을 떼볼게요. 떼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너무 오래 있어서 그런지 이게 고정이 돼 있네요. 한번 꺾어주면 안 꺾어져요. 이게 뭐죠? 심박수 센서도 아니고 모양만 있네요. 아, 심지어 이게 돌아가지도 않네요. 돌아가지도 않고요. 이거 버튼인 것 같은데 아래도 버튼이고. 눌러볼까요? 눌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응? <laughs> 애플워치입니다, 여러분. 짜잔. 제가 설마 빨간색으로 나오거나 파란색 그런 이상한 짝퉁 시계 같은 그런 걸로 나오진 않겠지 했는데, 네, 맞습니다. 그렇게 나옵니다. 아, 이거 다이얼도 안 돌려지고요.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. 안에 든 게 시계하고 배터리밖에 없네요. 아, 한번 차볼까요? 어떻게 차는 거지? 어, 끼는 게 왜 이리 힘들죠? 눌러줘라. 껴줘라. 아, 껴졌다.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정말 일단은 찬 느낌이 없어요. 정말 가벼워요. 안에 든 게 없기 때문에 보시면은 뭐 겉으로 보기에는 뭐 거의 비슷해 보이실 수도 있는데, 이게 저를 누르는 순간 짝퉁 티가 확 납니다. 짝퉁도 아니죠. 이거는 그냥 시계? 설마 터치 인식, 터치 인식도 안 됩니다. 이거 그냥 유리를 깔아놓은 것 같네요. 어, 심지어 마감도 완전히 거칠게 돼 있고 플라스틱인 것 같네요. 다이얼도 막 움직이고요. 네, 역시 일 점 구 달러짜리 시계. 기대를 하면 안 됐었나봐요. 제가 기대가 너무 컸나요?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? 다음에 진짜 애플워치를 구하게 되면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<laughs> 기능이 시계 기능까지밖에 없어서 영상이 좀 빨리 끝나게 됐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